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날TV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단미 샌드위치 와플 메이커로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 단미 샌드위치 메이커는요, 이렇게 열면 지금 제가 판을 샌드위치용 판으로 갈아놨는데 와플용 판이 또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딸깍 해서 빼고 다시 꽂아주면 금방 와플팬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요. 가격이 30,000원대고 굉장히 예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아이템인 것 같아서 저도 장만을 했습니다. 먼저 샌드위치 할 빵! 빵은 사이즈가 작을수록 좋아요. 이 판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좀 작은 사이즈의 빵을 쓰는 게 좋고, 사실 얘도 조금 남더라고요. 그리고 파스테르 버터, 얘는 마늘 버터라고 하네요. 한번 사봤고요. 그 다음에 계란, 그리고 슬라이스 치즈, 치즈 준비했고, 그 다음에 소스는 마요네즈랑 케찹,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. 그리고 샌드위치용 햄, 얘는 쿠팡에서 구매했어요. 여기 있는 거 대부분 다 쿠팡에서 로켓프레시로 주문을 한 겁니다. 요 단미 샌드위치 메이커의 약간 안 좋은 점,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요, 요 코드가, 그러니까 전원 스위치가 따로 없어서 이 코드를 꽂으면 바로 그냥 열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미리 꽂아놓고 진행을 하는 것보다 재료를 다 세팅해 놓고 그 다음에 꽂아서 이제 열이 조금 올라오면 그때 계란을 먼저 구워줄 건데요. 그럼 얼마나 맛있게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코드를 꽂으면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주황색으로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코드가 꽂혔고 예열이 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열어서 식용유를 살살살살 뿌려줍니다. 이렇게 계란물이 충분히 저어졌다 싶으면 이 팬에 그대로 부어줍니다. 이렇게 닫아놓고 조금만 기다리면 계란이 금방 지글지글 끓는 소리가 날 거예요. 그래서 조금만 대기를 타줍니다. 짠! 오, 이렇게 쉽게 계란이 익혀졌어요. 여기 이쪽에 조금 아직 덜 익긴 했는데 어차피 빵 안에 넣고 한 번 더 눌러줄 거라서 이 정도에서 빼줍니다. 근데 여기다가 이제 바로 샌드위치 빵을 구울 건데 버터를 바르고 구워야 훨씬 맛있습니다. 그래서 요 열에다가 버터를 좀 고루고루 해주고 이 정도로 해주고, 여기 남는 부분은 살짝 잘라내도 되지만 저는 그냥 같이 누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해주고 아까 익힌 달걀을 다시 올려주고 샌드위치 햄을 한 장 올려주고, 너무 바깥쪽까지 해주면 이거를 뚜껑을 눌렀을 때 그 기계 바깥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최대한 안쪽에다가만 뿌려줍니다. 치즈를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집에 있으면 넣어주면 좋고요. 없으면 패스하셔도 됩니다. 양상추 한 장, 두 장. 너무 많이 넣지는 않을 거예요. 그냥 덮으면 아쉬우니까 햄 한 장 더 얹어주고 빵을 한 장 덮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쪽 면에는 지금 버터가 없잖아요. 그래서 버터를 떠서 요 빵 위에다가 이렇게 살살 발라주면 됩니다. 지금 버터가 냉장고에 계속 있다가 나와가지고 잘 안 발리는데 어차피 눌려지면 이게 좀 퍼지기 때문에 저는 이대로 덮겠습니다. 뚜껑을 덮을 때는 이게 이렇게 밀려나오기 때문에 이쪽을 좀 이렇게 밀면서 같이 덮어주면 좋아요. 그리고 참고로 이 기계는 진짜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특히 아이들이 있다면 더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꾹 눌러서 요 플라스틱으로 탁 덮어주면 끝! 다시 지금 주황 색깔 불이 들어와 있거든요. 그러면 이 불이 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열어보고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그때 다시 한번 덮어주면 돼요. 마침 지금 불이 꺼졌어요. 약간 요런 컬러가 나왔고, 뒷면은 제가 빵을 조금 더 일찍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노릇노릇할 것 같긴 하거든요. 지금도 사실 다 익긴 했는데 저는 얘를 조금 더 노릇노릇하게 먹기 위해서 한 번 더 덮어주겠습니다. 이게 조금 안 좋은 점이 이 플라스틱 고리가 되게 약해 보여요. 그래서 안에 내용물을 너무 많이 넣은 상태에서 얘를 잘못 닫다간 얘가 부러질 것 같은 거예요. 하지만 얘가 없으면 얘를 꽉 눌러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얘가 고장나지 않도록 조심해서 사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대부분의 샌드위치 메이커들이 약간 다 요 플라스틱 재질로 이 고정 장치를 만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조금 유의를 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제 다 돼서 한번 열어보려고 하는데 여기 옆에 지금 케첩이랑 마요네즈가 좀 샜어요. 이게 꽉 눌러주다 보니까 소스를 너무 많이 넣으면 이런 사태가 벌어지기도 합니다. 짠! <gasps> 장난 아니죠, 비주얼. 이게 굉장히 뜨겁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빼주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! 자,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딱 어떤 느낌이냐면 카페에서 파는 파니니 느낌이에요. 겉이 굉장히 바삭하고 하지만 속은 또 부드럽기 때문에 커피 한 잔이랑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한 끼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